자, 6단계, 7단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단계 아랫면 맞추기, 7단계 아랫면 귀퉁이 맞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약간 순서가 다르다고 그랬죠? 자, 여기는 자, 우리가 기존에 지금 모서리를 맞춰놨기 때문에 자, 아랫면 맞추고 귀퉁이 맞추면 자, 끝입니다. 자, 여기서 자, 이제는 자, 전체적으로 큐브로 돌려서 여기 맞아졌기 때문에 돌려서 맞추는 걸로 자, 하겠습니다. 자, 아랫면 맞추기는 쉽게 말하면 우리 아랫면, 자, 333에서 아랫면이 뭐였어요? 노란 면이었죠? 자, 노란 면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얘가 이렇게 된 애가 하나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된 애 하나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위쪽 면에 이렇게 되는가 노란 면이어야 되고, 이렇게 되는가 자, 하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애들이 다 자, 위쪽으로 올라와야 된다는 겁니다. 대각선으로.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된 애가 노란 면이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그죠? 자, 살펴봅시다. 이런 애들이 있는지 봅시다. 자, 살펴봅니다. 자, 여기 보이죠? 자, 여기 하나. 자, 찾았죠? 또 여기 볼까요? 자, 봅시다. 자, 여기 이렇게 색깔이 하나 있죠. 자, 두 개가 노란 면, 두 개가 색깔이 올라왔어요. 노란 면 두 개 맞춰진 거예요. 그러면 이쪽도 한번 봅시다. 자, 맞아지지 않았죠? 그러면 얘가 하나 왔고 얘가 하나 왔으니, 자, 자, 뭐야, 하늘색? 이게 진한 하늘색인가? 네. 자, 요 색하고 주황색하고, 그쵸? 자, 이거는 뭐예요? 보라색? 보라색과 찐초록? 찐초록색 이렇게 돼 있는 애가 자, 두 개가 안 올라와 있어요. 자, 두 개를 찾으면 돼요. 자, 누구는 얘는 두 개 맞았으니 여기서 세 면 중에 찾아야 되겠죠? 찾아봅시다. 자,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면. 자, 얘. 자, 얘가 노란 면이죠. 우리 알고 있는 쉽게 설명해준 얘 노란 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리고 이쪽 봅시다. 여기 있죠? 여기 노란. 자, 똑같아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노란 면 그걸 생각해서 우리가 하면 돼요. 자, 바깥쪽으로 두 개 안 돼 있으니까 바깥쪽으로. 그쵸? 노란 면 바깥쪽으로. 그쵸? 왼쪽에 두고. 자, 그런 다음에 눈. 저 눈이 여기 눈 있죠. 그쵸? 그 다음에 공식. 우리 아랫면 333, 333 해법의 아랫면 맞추기 공식하고 똑같습니다. 그거 써주면 됩니다. 자, 공식 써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눈이 이렇게, 자, 안 맞춰져 있는 애가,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바뀌죠? 자, 우리 마지막 단계 봅시다. 눈을 찾아봅시다. 여기 있죠? 자, 노란색 눈 여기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눈이 여기 있나요? 여기 있잖아요. 올라가게 있죠. 그쵸? 이런 이 상태로 놓은 다음에, 그쵸? 그 다음에 자, 공식 한 번만 써주면 우리 아랫면이 모두 맞춰집니다. 그쵸? 자, 확인해 봅니다. 여기 있죠? 하나, 둘, 그쵸? 셋, 여기 넷, 다 맞춰져 있죠? 자, 이러면 우리 노란 면이 다 맞춰준 거, 아랫면이 다 맞춰진 거. 자, 그러면 이 귀퉁이 색을 맞춰줘야 돼요. 제자리를 올려줘야 돼요. 자, 봅시다. 하나라도 맞아져 있는 친구가 있는지 봅시다. 없어요. 그쵸? 자, 우리 7단계 아랫면 귀퉁이 맞추기 보면은, 그쵸? 1, 2, 3, 4 이렇게 써 있죠? 자, 이거는, 자, 1, 2번은, 자, 하나도 맞춰진 애가 없는 거. 그쵸? 그랬을 때, 자, 이 공식을 해주면, 자, 3번과 4번의 형태가 된다는 거예요. 자, 결론은, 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자, 하나도 맞아진 애가 없다 그러면 그냥, 자, 뭐 대각선으로 바뀌어야 된다, 뭐 나란히 바뀌어야 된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자, 그냥 하나를 맞춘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아무 방향으로 놓고, 자, 공식 한번. 우리 334 해법의 귀퉁이 맞추기 공식이 있지요? 그 공식을 써주면, 자, 하나 맞춰진 애가 생깁니다. 살펴보면, 돌려서 살펴보면 하나 맞춰진, 여기 맞춰졌죠. 자, 귀퉁이가 맞춰졌지요. 자, 맞춰진 애를, 자, 정면에 오른쪽에 놓고, 맞춰진 귀퉁이를 정면에 오른쪽에 놓고, 자, 우리 귀퉁이 맞추기 공식도 씁니다. 자, 한 번 해서 한 번 써서 안 되면 한 번 더 쓰면 됩니다. 자, 한 번 써서 안 되면 한 번 더 쓰면 귀퉁이가 맞춰진다. 그쵸? 자, 한 번 썼는데 안 맞춰졌죠? 자, 한 번 더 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자, 이렇게 모두, 자, 색깔이 모두 맞는, 자, 우리 얼티미트 2 큐브가 완성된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얼티미트 2 완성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섞어서 한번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